유성님 패드립은 그래도 좀 선 넘는다.
개소리야. 내가 언제 패드립을 쳤어. <laughs> 녹화 긴 거 같으니까 개소리 바로 박, 박아버리네 그냥. 제가 주제를 두 개를
유성의 미니게임 신나는 미니게임. Yes.
네, 두 개를 드릴 건데 여기서 뽑아요. 자기 의견과는 상관없이 뽑은 거 무조건 옹호해야 돼. 일단 주제를 제가 드릴게요. 한 네 개 정도 준비해왔거든요. 자, 봐봐.
네.
공격기에 넣었어.
갑시다. 아니 뭐?
뭐야?
혀가 코에 닿는 능력, 혀가 팔꿈치에 닿는 능력. 둘 중에 뽑는 걸 무조건 옹호해야 되는 거예요.
어.
우와, 이거를 옹호해야 되는 능력인 거야, 유성?
그럼요. 자, 뽑힌 거 옹호해야 돼요. 자, 그럴듯한 개소리 하는 사람한테 제가 점수를 드릴게요.
이야.
아 그래요? 그럼 판정 기준이 유성님이에요?
그럼요, 저죠.
알겠습니다. 그럼 저 먼저 뽑을게요.
아, 오케이.
불만 있으면 네가 네.
저는 혀가 코에 닿는 능력이고요.
어.
저는 혀 아 저는 혀가 팔꿈치에 닿는 능력입니다.
네, 하세요 이제.
누구부터 할래, 공룡?
제가 졌습니다.
<laughs> 아이 진짜 <laughs> 뒤진다.
<laughs>
아이 뭐라도 해.
이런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에요.
어 아니에요? 그 무조건 이걸 옹호해야 되는 거예요?
예, 아니 이거 애매하면 근데 다음 능력도 있어. 이거 솔직히 좀 애매하긴 해.
아, 근데 이거 솔직히 둘 다 너무 쓸모짝이 없어가지고 옹호를 할 이유가 없어.
둘 다 너무 개쓰레기.
아닙니다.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별로죠.
예.
혀가 팔꿈치에 닿는 능력이라.
자, 장점이 뭐가 있죠?
저는 안 닿네요. 하지만 이 능력을 가진다면 이제 닿을 수 있습니다. 못하는 걸 하게 된다는 건 엄청난 성취감이 있죠. 하지만 혀가 코에는 닿거든요.
<laughs>
그래서 저는 그 네, 그 능력이 필요 없죠.
코에 닿는다고? 어? 코에 진짜 닿아?
아 살짝 모자
에, 에, 에.
에,
<laughs> 아니 이게 가능하다고?
살짝 모자란 것 같은데? <laughs>
난 안다.
당연히 안 닿겠지.
아, 뭐 이상한 소리를 내요 옆에서.
둘 다 안 되는데요.
둘 다 안 되네요. 하지만 혀의 팔꿈치에 닿는 능력이 좀 더 괜찮아 보여요.
왜요?
왜냐면 혀가 팔꿈치에 닿으니까.
<laughs>
<laughs> 그거
그러면 나도 그냥 똑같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죠, 아니죠. 어, 방금 제가 했잖아요. 다른 반론 들고 오셔야죠.
아, 근데 솔직히 혀가 팔꿈치에 닿는 거는 아무런 쓸모짝이 없어.
네.
근데 혀가 코에 닿는다.
어떤 메리트가 있죠?
이제 만약 코가 좀 간지러워. 코 아래쪽이 살짝 간지러워요. 근데 손을 올리기가 너무 귀찮을 때가 있단 말이지. 그럼 그때 혓바닥으로 긁는 거야.
저도 그런데요. 저도 사실 팔꿈치가 간지러울 때 손 왼손으로 긁기 귀찮고 혓바닥으로 긁어요.
<laughs> 아니 아니.
야, 야, 그냥 그 차라리 왼손을 긁는 게 낫지 혀로 긁는 것보다.
아 아니요, 아니요. 혀가 긁는 게 훨씬 나아요.
<laughs>
아니야.
안 써보셔서 그렇구나.
가동 범위가, 가동 범위를 따져봤을 때 손이 움직이는 게 가동 범위가 훨씬 빨라요, 팔꿈치는. 근데 코는 아니야.
그러고 아니 콘 음.
혓바닥이랑 코의 그 짤막한 그 센티미터는 혓바닥으로 커버가 칠 수 있다고.
그럼 파크모님은 평소에 코가 간지러우면 손 대신 혓바닥으로 긁는 게 좋다는 거예요?
아, 저는 그게 혓바닥이 안 닿아가지고 손으로 긁고 있는데,
네네. 아 그러니까 능력이 닿으시면은 혓바닥으로 긁으시겠네?
아, 능력이 되면 혓바닥으로 긁어볼 생각은 있을 것 같아요.
더럽다 되게.
저는 저는 그냥 손으로 긁을래요.
<laughs>
아, 오케이.
제가 이겼네요 이번 판은.
<laughs>
자, 그럼 파크모가 이겼네요.
좋았습니다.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죠.
네.
음. 아 졌다.
이게
어떡해. 유성님 콘텐츠에서 패배했어. 너무 슬픔.
<laughs>
오늘 왜 이렇게 때리고 싶냐고. <laughs> 혓바닥으로 때리고 싶네. 자, 다음 주제 넣어드릴게요.
최선을 다했는데 이렇게 져버리다니 so sad.
아, 넣었어요.
영어 마스터 대신 한국어 까먹음.
나는 십 센티미터 공중부양인데
파크모님 뭐 <laughs>
<laughs>
십 센 십 센티미터 공중부양?
영어 마스터 대신 한국어 까먹음? 이거 무조건 옹호해야 되죠. 이거 저의 사상과는.
예, 무조건 옹호해야죠. 본인 생각이랑 상관없이.
음. 근데 음 일단은 영어 마스터 대신 한국어 하는 게 무조건 좋아요. 지금 여러분들 유튜브 하시고 계시잖아요. 우리 시장이 그냥 전 해 영어권 시장이었다? 조회수 지금 다섯 배는 더 높아요.
그럼 왜 영어를 안 해요, 공유님? 영어를 몰라서?
영어 몰라서 안 하는 거죠. 영어권 유튜버인데 이렇게 막 친구들이 유튜브하고 막 콜라보하고 막 이런 식으로 했다? 시장 규모가 달라요. 한국 인구도 많긴 하지만 이게 전 세계로 확장됐을 때는 아 영어 마스터가 훨씬 더 유능한 능력이죠. 지금 파크모 너 지금 돈 얼마 벌어? 어 그 정도 번다고?
어.
어 그것보다 다섯 배 더 번다니까 다섯 배?
<laughs>
영어 마스터면은?
근데 영어 마스터 혼자 해야 되잖아요.
아니 뭐 영어 마스터 친구들이랑 놀면 되죠 이제. <laughs>
<laughs> 그럼 우리 다 버려야 돼.
아이 다 같이 그러니까 그 가정하에 우리가 영어인 친구 다들 영어를 잘하겠다는 거죠.
어.
영어 잘하는 가정하에.
음.
박홍호님은 또 해보세요.
야 십 센티미터 공중부양? 이거 어디다 쓰는 어 옹호를 자 일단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살다 보면은 약간 내 키보다 살짝 높은 데 있어 가지고 발꿈치를 들어서 물건을 꺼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.
쓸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.
맞죠? 너무 발꿈치를 세게 들면은 종아리에 쥐가 나요. 아픕니다 그러면.
아.
아.
그때 공중부양을 해서 꺼내 오는 거예요.
오.
<laughs> 공룡 반응 개 때리고 싶네.
<laughs> 아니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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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아니 왜요?
아, 아니, 아니, 에?
이렇게 해서 못돼 처먹으셨지? 성격이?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에? 에? 공룡 반박 안 하시나요?
수익 다섯 배가 훨씬 나은데? 그 다섯 배면 나중에 오분의 일로 이제 관리인 고용해 갖고 그 사람이 대신 물건 꺼내줌 나는 수고.
근데 솔직히 수익 다섯 배가
아니, 파, 파, 파크모가 인정해버렸어.
<laughs>
솔직히 수익 다섯 배가 낫대. 근데 다섯 배란
아니 솔직히 수익
<laughs>
수치는 어디서 나왔어요, 근데?
다섯 배가
네? 아 딱 계산해 봤죠 제가.
그 장담,
유성님 수익 그 이 저 정도잖아요.
예, 예, 예.
네. 그 정도면은 뭐 그리고 다섯 배면은 인제 그 옆에 있는 집 하나 더 사겠네.
파크모님이 생각해도 다섯 배가 나아요?
십 센티미터 공중부양 할 바에 그냥 차라리 계단을 밟고 올라가서 꺼내 올게요 그냥.
아, 네. 그럼 일 대일이죠, 이러면은.
아.
자, 마지막 갈게요, 마지막.
와 진짜 유성님 콘텐츠에서 한 번 이겨서 너무 뿌듯하다.
자, 뽑으세요.
불로불사 대신 평생 솔로.
불로불사 대신 평생 빡빡이요?
예, 절대 머리가 자라지 않아요.
아 민둥머리야?
예, 평생.
불로불사 대신에?
예.
야.
불로불사 대신에 평생 솔로는 뭐 지금이랑 별 차이 없는데 불로불사 공짜로 주니까 개이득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 불로불사 공짜로 주는데 왜 이걸 거절함?
아니, 공룡 앞으로 만날 계획 없어요? 만날 수도 있잖아요.
에이 어떻게 알아요. 그것보다 확정인 불라불 불로불사가 낫지.
아니, 아니 그럼 평생 죽고 싶어도 죽지도 못하고 솔로인 건데?
<laughs> 죽지도 못해요?
예, 그럼요. 죽고 싶어도 못 죽는 거죠.
그러면은 아쉬운데? <laughs>
<laughs> 불로불사가 되면 안 죽잖아요.
네.
안 죽었을 때 그러면 남들보다 매일매일이 몇 년이고 더 길어지겠죠?
네.
그러면 머리를 매일매일 감아야 돼요.
아 평소에는 머리를 매일매일 안 감으시는구나.
찌고 하기 때문에.
아니 <laughs>
근데 이제 매일매일 감기가 귀찮아요.
네, 네, 네.
아 그렇구나. 그렇 네네네.
귀찮잖아요. 그래서
네.
아닌데?
빡빡이가 좋다. 그러면 세수할 때 그냥 바로 그냥 머리까지.
아 안 귀찮 안 귀찮은데? 안 귀찮은데? 안 귀찮은데?
공룡이
개더럽 개더럽네.
옆에서 자꾸 빌려지 말라고!
<laughs> 개더럽네.
공룡이 무지성 공격 멈춰, 멈춰주세요.
<laughs> 네네. 아 이런 아 이런 거 아니에요?
난 매일매일 씻는다고 이거.
아, 맞긴 해, 맞긴 해, 맞긴 해.
아 뭐 매너 필요 매너 피 매너 필요해요? 아 오케이, 오케이.
아.
좀 합리적
아, 그러니까 매일 머리를 감을 필요가 없어서 편하다.
음.
물세수 딱 해줄 때 이제 머리까지 슥 훑고 나오면 된다.
개더럽네. 아 네네네네. <laughs> 불로불사잖아요 일단은.
공룡님 장점 없어요? 예.
평생 솔로면은 뭐 좋죠. 돈도 아끼고 뭐.
막 공백 뭐예요 방금?
<laughs> 돈 돈도 아끼고 좋죠.
<laughs> 그 공백은 너의 마음속의 이야기일 것이다.
근데 그래도 네.
공룡님 솔직히 빡빡이가 낫다고 생각 중이죠.
아 근데 빡빡이는 가발 쓰면 되잖아요.
<laughs> 맞네. <laughs> 맞네, 맞네.
<laughs> 어 빡빡이 가발 쓰면 되는데. 그 평생 아니 평생 솔로도 미래 안드로이드 로봇으로 대체되지 않을까요?
너 왜 상대편을 옹호하냐? 아니 뭐 개소리예요.
그것도 그거 그것도 안 돼요?
<laughs> 그럼 안드로이, 안드로이드랑 만난다는 거예요?
예 뭐 그럴 그쵸, 그쵸.
그 근데 요즘 보면은 이제 인형이랑 결혼하시는 분도 꽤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아, 네, 뭐
뭐 저 저가 그렇다는 건 아닌데 이상 성욕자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한테 이 능력이 더 맞다 제 머리보다는.
쓸데없는 얘기를. <laughs> 오케이.
<laughs> 제 머리 예.
파크모를 옹호를 해버리셨기 때문에 파크모 승리로 하겠습니다.
와 유성님 콘텐츠에서 두 개나 져버리다니 너무 슬퍼요.
이겼다.
어 어 어.
딱 그 직원 존나 마렵네. 왜 이렇게 얄밉게 생겼냐 오늘. 아니 운터님.
뭐야?
<laughs> 아니 제가 제가 녹화해서 편집 중인 걸 올려버리면 어떡해요.
뭐야? 아니 아 늦었잖아요. 제가 이겼어요. 예?
아니 진짜.
제가 이긴 거죠.
아니 내가 운터 영상을 안 봐서 그래요. 운터 영상 절대 안 본단 말이에요.
제 영상이 너무 빛을 발휘해서 그래요.
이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운터 영상을 봐야겠어요 이제. 아무튼 그 영상 싫어 눌렀어요. 아.
아 맛있다. 아 싫어 눌러도 어차피 안 보여요.